80년 5월 광주 민중항쟁은 군사 쿠데타에 맞서 민주주의를 쟁취하고 자주국가를 지향하기 위해 스스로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자 민중이 일어선 역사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재의 민주주의는 5월 광주를 딛고 일어섰습니다. 그래서 5.18 민주항쟁은 비단 광주에만 머물지 않고 모든 국민에게, 나아가 세계 민중 전체를 향해 민주주의와 자주를 위해 투쟁한 민중항쟁의 교본이 되고 있습니다. 5.18 광주 민중항쟁 41주년을 맞이하는 오늘, 광주는 우리에게 어떠한 과제를 던져주고 있습니까? 여전히 5.18의 진실을 은폐하고 역사를 왜곡하려는 세력은 5.18은 북한군의 소행이고 광주 시민은 빨갱이 폭도였다고 주장합니다. 5.18에 대한 역사 왜곡은 민중항쟁 폄하를 넘어 반북 이데올로기를 다시 선동해 평화와 통일을 향해 나아가는 한반도의 시계 바늘을 거꾸로 돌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궁극적 목표는 수구 보수 세력의 부활과 집권입니다. 이들을 밟고 일어서지 않고서는 5.18의 역사는 민주와 자주를 위한 항쟁이 아니라 폭도들의 반란이라는 오명을 되풀이할 뿐입니다. 5.18을 은폐하고 왜곡한 주범들을 처벌해야 합니다. 민중을 총칼로 짓밟고도 평생을 호의호식하며 살아온 학살 범죄자를 역사 이름으로, 민중의 이름으로 단죄해야 합니다. 광주학살의 배후 미국의 역할과 책임을 규명하고 한반도 평화 통일을 가로막는 미국을 규탄하고 본질을 폭로하는 투쟁에 앞장서야 합니다. 1980년 5월 잔인한 폭력과 학살은 정예로 훈련된 군인들에 의해 자행되었으며 군사작전의 권한과 지휘권은 미국에 있었습니다. 기획과 실행, 종료, 그리고 사후보고와 책임까지 군사작전의 모든 것은 지휘권에 복속되며 지휘에 의거하지 않는 군사작전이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5.18 광주항쟁에서 미국의 역할과 책임을 분명히 밝혀야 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41년을 맞이하는 5.18 광주민중항쟁은 미국이라는 나라의 본질에 대해서 다시 한번 따져 묻고 있습니다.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 방류를 방조하고 지지하고 있는 미국의 모습은 광주 시민들을 총칼로 학살한 전두환 군사 독재를 방조하고 지지했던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미일 군사동맹이 한국을 끌어들여 북한과 중국과 북한을 군사적으로 압박하고 한반도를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는 주범 미국을 규탄합니다.
방위비 분담금 아니 주한미군 주둔비 인상을 강요하는 미국에 맞서야 합니다. 13.9%라는 천문학적 주둔비 인상을 강요하고 주한미군 주둔비 인상률을 국방예산 증가율과 연동시킨 굴욕적인 주둔비 협상을 단호히 거부해야 합니다. 부산 시민들의 생명을 담보로 치사율 99%의 맹독성 세균을 들여와 실험을 하고 있는 미 8부두 세균무기 실험실을 반드시 폐쇄시켜야 합니다. 우리의 소원은 통일. 이 노래는 광주민중항쟁 당시 가장 많이 불린 노래였습니다. 광주 시민들은 군부 독재 타도를 넘어 평화와 통일을 열망하며 싸웠습니다. 세월이 흐른 지금 역사적인 4.27 판문점 선언을 이정표로 삼아 전체 민중들이 평화와 통일을 향한 투쟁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4.27 판문점 선언과 9.19 평양 합의는 여전히 군사지휘권과 정치작전권을 쥐고 있는 미국에 의해 가로막혀 있습니다. 미국은 남북 정상의 합의를 거부하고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강행해 한반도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고 분단을 고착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국의 이익을 위해 부당하고 불평등한 한미동맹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부당하고 불평등한 한미동맹을 바로잡지 않고서는 우리의 소원은 통일 영원합니다. 41년을 맞이하는 광주민중항쟁은 미국의 내정 간섭을 넘어 자주통일을 향한 민중의 투쟁을 애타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5월에서 통일로 민주의 시대를 만들어낸 5.18 광주민중항쟁을 대성하여 미국을 넘어 자주통일을 향한 발걸음을 힘차게 내디딥시다. 감사합니다.